자, 여러분, 시원한 거실view를 지닌 원종역 5분 거리 24평 3룸 소개할게요. 방이 3개, 화장실 2개, 베란다 하나로 구성돼 있어서 가족이 다 같이 살아도 공간이 답답하지 않아요. 거실이 넓게 빠져서 공간감이 확실하고 큰 창 덕분에 바깥 view까지 확 트여서 개방감이 최고예요. 도보 3분 거리에 병설 유치원이 있어서 아이 등하원도 눈앞에서 해결되고 재래시장도 걸어서 7분이면 갈 수 있어서 신선한 장보기도 바로 가능. 승강기가 있어 장보기나 이사할 때도 걱정은 no no. 주차 공간도 12대까지 확보돼 주차 스트레스도 없는데 관리비는 딱 3만 원이라 매달 부담은 덜었네요. 게다가 지하철역이 진짜 바로 앞이에요. 걸어서 5분이면 원종역 도착이고 서해선 원종역은 홍대 입구까지 30분이면 도착. 안산 초지역도 40분이면 지하철로 갈 수 있어 교통이 너무 좋네요. 한번 보고 나면 이 가격 맞아? 눈을 의심하실걸요?